우리 사도신경으로 서밋타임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3절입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네. 자, 화면 켤 수 있는 친구들은 켜주세요. 네. 사도행전 1장 3절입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체험은 내 안에 파수망대 안테나를 세우는 것. 다시. 체험은 내 안에 망대, 파수망대 안테나를 세우는 것입니다. 제목이 좀 길죠? 근데 간단합니다. 내 안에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어떤 망대? 성삼위 하나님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이 시간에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오늘 하루 24시간, 4월 14일 월요일이라는 시간 속에 여러분들한테 뭔가 망대가 세워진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이 시간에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뜨고 뭐 핸드폰이나 노트북을 켜고, 오늘은 화면 킨 친구들도 있죠. 목사님 미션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할 수가 없어요. 내 안에 뭔가 망대가 있지 않으면. 이것 자체가 여러분들 이미 여러분들 삶 속에 복음이 뿌리 내려져 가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아침인데 여러분들이 아침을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로, 호흡으로 고요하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유 있게. 자, 그래서 서론에 보면 체험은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망대를 세우려면 먼저 그리스도의 플랫폼을 세워야 돼요. 자, 이게 중요합니다. 아침, 낮, 밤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삼집중의 시간을 가지면 플랫폼이 세워지고 다른 것이 필요 없는 상황이 됩니다.
이렇게 돼요. 여러분, 망대가 세워졌다는 건 내 안에 뭔가 계속 끊임없이 집중하는 뭔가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내 생각과 마음에 복음으로 망대가 세워졌다는 건 뭐냐? 복음으로 집중하는 내 안에 힘이 있고 그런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복음으로 망대가 세워졌다는. 게임으로 망대가 세워졌다는 건 뭐예요? 게임에 집중하는 뭔가 하루에 내 스케줄이 있다는 비밀이. 목사님이 그 체육고등학교 학생들 하루 24시간 브이로그 같은 걸 봤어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5시 반에 일어나더라고요. 체육고등학교 학생들이. 새벽 운동을 해요. 새벽 운동을 한 1시간 반 정도 하고 밥을 엄청 먹습니다. 밥을 엄청 맛있는 걸 많이 줘요. 거기는 운동하는 친구들이니까. 밥을 먹고 수업을 들어요, 오전에. 점심 때까지. 또 우리 점심을 엄청 먹어요. <laughs> 점심도 엄청 먹어. 그리고 낮잠을 자요, 1시간. 무조건 자야 돼, 낮잠을. 낮잠 시간이 있어요. 좋죠, 여기까지는. 새벽 운동만 빼면. 그 다음부터 낮잠 자고 오후부터 밤 늦게까지 운동합니다. 오후에 운동하고 또 저녁 엄청 먹고 저녁 때 운동해요. 그리고 저녁 때 늦게 잘까요? 일찍 잘까요? 엄청 일찍 잡니다. 새벽에 일어나야 되니까. 그게 하루 스케줄이에요. 새벽에 운동하고 아침에 수업 듣고 오후에 운동하고 저녁 때 운동하고. 운동으로 망대가 세워진 사람이에요. 목사님 뭘 얘기하려고 하느냐? 망대가 세워진다는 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어디를 가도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와도 내가 복음을 집중하고 말씀을 내가 생각하고 말씀을 듣고 꼭 이렇게 서밋 타임이 아니더라도 지금은 이렇게 다 같이 하지만 여러분들이 서밋 타임을 할 수 없는 상황도 올 거 아니에요, 앞으로. 그래도 여러분들이 메시지 적어놓은 거 보고 말씀을 한 번은 생각을 하고 내가 어떤 일이 생기면 하나님께 잠깐 기도하고 혼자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면 망대가 세워진 겁니다. 처음에는 아침, 낮, 밤으로 하잖아요. 근데 나중 되면 아침, 낮, 밤이 없어져요. 24시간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망대를 세우는 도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오리포 친구들 화면 켰는데 좀 어색하고 힘들 수도 있어. 그렇죠? 하지만 나한테 좀 안 맞고 불편할 수도 있지만 이걸 며칠 또 일주일 한 달 계속 하다 보면요. 이게 내 삶이 됩니다.
서밋 타임을 안 하더라도 아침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생각하게 돼요. 꼭 8시에 일어나서 내가 기도수첩 펴고 꼭 이런 형태가 아니어도 돼요. 내가 아침에 잠깐 말씀 생각할 수 있다면 그게 서밋 타임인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하느냐? 지금 여러분들이 어린 나이에 이거를 내 습관 체질로 만들고 삶으로 뿌리내리기 위해서 같이 하는 거예요, 지금 도전을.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서밋 타임을 이렇게 모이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잠깐 앉아서 기도하고 기도수첩 보고 그게 망대 세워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왜 이렇게 하는지 이제 알겠죠? 이유를. 밤에도 이렇게 하면 돼요, 혼자서. 밤에도. 낮에는 또 활동해야 되니까 또 하면서 기도하고. 자, 이게 오늘 제일 중요합니다. 메시지 다 했어요. 자, 나머지 내용은 같이 보면 돼요. 기도수첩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첫 번째로 나의 망대가 되면 기도로 여러분들이 영적인 힘을 계속 누리게 돼요. 영적인 힘을 누린다는 게 뭐냐? 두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과거, 오늘, 미래. 아, 나 하나님 자녀구나. 난 하나님 자녀구나. 이걸로 기뻐요. 이걸로 행복해요. 그게 힘입니다. 나는 세계복음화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부르셨구나. 이게 오늘과 미래예요. 그럼 오늘 나는 공부할 때 세계복음화 때문에 전도 선교 237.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공부가, 물론 그래도 공부가 힘들 수 있어요. 그래도 이유가 있으니까 도전해요. 셋째, 오력과 공중권세자 이기는 능력. 사단이 활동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그걸 오늘 가서 봐야 돼요. 학교 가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위에서 주시는 오력을 누리는 거. 그러면서 이게 계속되면 네 번째, 나의 CVDIP. 나의 세계복음화. 꿈. 하나님 주시는 꿈, 미래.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우리 초등부 말씀처럼 평생의 응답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믿어지는 겁니다. 그럼 오늘의 응답은 뭘까요? 아침, 낮, 밤. 이 속에서 어제 말씀처럼 영적 사실 보고 사실과 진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축복의 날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탐집 중에 우리 렘넌트들이 도전할 수 있는 축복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작은 하루가 평생의 응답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 앞에, 렘넌트들 안에 보좌의 망대가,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지는 축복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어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